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이고요. 춘천 마라톤이 시월 이십육일입니다. 딱 삼십 일 남았어요. 자, 큰일 났습니다. 오늘 공복 체중이 구십팔이었기 때문에 최대한 그래도 이렇게 구십 후반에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킬로미터 정도 조깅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이 비보 베어풋을 신고 뛰려고 하는데 밑창이 얇아서 발에 충격이 가지만 속도를 올리지 않는다면 그만큼 발을 튼튼하게 강화시킬 수 있거든요. 완전 지저분하죠. 제가 항상 거의 교복처럼 신고 있는 신발입니다. 십 킬로미터 코치님들이랑 같이 뛰어보겠습니다. 양말은 이번 춘천 스카이레이스에서 나눠준 굿러너 양말. 밑창에 비보 마크가 귀엽죠? Let's go! 러닝메이트 소개하겠습니다.
아, 양우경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이수 브라더 이수영입니다.
누구세요? <laughs>
전 정빈입니다.
정빈.
<laughs>
조깅입니다 오늘. 아싸, 애긴 일 정립.
현재 몸무게 어떻게 되시나요?
오늘 공복 구십팔인데 어제 에너지젤 섭취 과다 이슈로 지금 탈수 증상을 겪고 있어서 거기까지 내려간 것 같고, 그래도 두 자리가 이제 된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두 자리 되니까 가볍네 몸이.
어어어어.
<laughs> 아, 아이스크림?
네, 어, 사십오 분이다.
가위바위보.
빨리 가야 돼.
가위바위보? 안 내면 몰빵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예, 베이비. 예.
왜 이렇게 못하냐, 애들은.
<laughs> 음, 공짜라서 더 맛있네. <laughs>
아, 카보로딩.